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그 유명한 적외선 조리기 자이글파티 공동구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설명서도 있고요. 디자인까지 이쁘죠? 음식 조리할 때 발생하는 연기가 몸에 참 안 좋은데요. 냄새, 연기, 그리고 기름 튀는 것까지 줄인 아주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먼저 고기를 구워 볼게요. 고기를 올려둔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빨리 구워지기 시작합니다. 위아래 양방향 가열로 빠른 조리가 가능한데요. 후라이팬에서 굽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속도였습니다. 고기를 한번 굽게 되면 냄새는 기본이고 지방 가득 차는 연기와 사방으로 튀는 기름에 힘들었었는데요. 자이글파티를 식탁 위에 올려두고 바로 고기를 굽는 데에도 연기와 냄새 걱정 없이 깔끔하게 고기를 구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적외선 빛으로 속까지 골고루 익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서 너무 맛있었어요. 고기류, 생선류도 냄새 걱정 없이 아주 맛있게 조리 가능합니다. 구이팬은 중앙에 홈이 있어 요리하면서 기름을 쏙 빼고 먹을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기름받이에 기름이 떨어집니다. 그릴, 오븐, 생선구이, 후라이팬, 전자레인지, 토스트기, 에어프라이어 이렇게 일곱 가지 기능을 자이글파티 하나에 담았습니다. 조리 시 적외선 음이온으로 냄새 제거가 탁월하여 음식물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낭비되는 열이 없는 에너지 고효율 발명 특허 제품입니다. 자이글파티로 요리하면 유해가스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데 건강관리와 영양간식을 만들고 싶을 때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연말 파티할 때에도 참 좋습니다. 일 단, 이 단 단계별로 상황에 따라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데 간단하게 레버를 돌려 변경할 수 있어서 사용법이 너무 간단합니다. 설거지도 아주 간편해요.
주부 구단으로 만들어주는 필수 살림템 자이글파티를 저렴한 가격으로 공동구매 진행하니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자이글파티와 함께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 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